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예, 이번에도 끈 뜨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새우뜨기하고 같은 기법입니다. 단지 코수만 다를 뿐이에요. 예, 이 실은 신디 비굴이고요. 어, 모사용 코바늘 십 호로 떠보겠습니다. 예, 사슬을 하나를 떠서 꽉 당겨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사슬뜨기를 세 개를 할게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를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네요. 첫 번째 코에 찔러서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세 개를 한꺼번에 뺍니다. 지금 우리 이 면을 겉면으로 볼게요. 제가 아까 화면에서 보여드린 면 있잖아요. 예, 이거를 겉면으로 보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안뜨기처럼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면이 이 면이에요. 예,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고, 저는 헷갈리는 게 이거를 돌릴 때 이렇게 돌려야 되는지 이렇게 돌려야 되는지 저는 이상하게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여기를 겉면으로 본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 실이 우리 몸쪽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예, 밑으로 가지 않고 위로 올라와요. 그리고 이제 찌르는 위치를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요 코는 지금 세 개를 한꺼번에 뺐잖아요. 이 바늘에 걸려있는 이 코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찌를 위치는 이거, 그 다음에 요거입니다. 순서대로 그냥 이렇게 찌를 거예요. 그래서 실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예, 얘를 밑에서 이렇게 찔러주세요. 아까 찌른다고 했던 코, 그거를 이제 감아서 빼주세요. 예, 그리고 아까 또 찌른다고 했던 거 있죠? 밑에 있는 코. 예, 그거를 또 감아서 빼주세요. 예, 실을 이렇게 끌어올려 주세요. 그러면 항상 세 가닥이 되면 한꺼번에 빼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돌리는 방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실이 뒤쪽으로 갑니다. 지금 우리 여기가 겉면이에요. 실이 뒤쪽에 있고, 그리고 여기 찌르는 실은 이거, 이거입니다. 왜냐면 우리 여기에 세 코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거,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 찔러서 얘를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또 찔러서 빼주세요.
세 개가 됐으면 한꺼번에 뺍니다. 그리고 돌리는 방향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안 헷갈릴 수 있는데 저는 헷갈려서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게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쓰면 이렇게. 그러면 우리 또 찌르는 코는 지금 여기 나란히 세 개가 보이시죠? 여기서 하나, 두 개를 찌를 거예요. 왜냐면 우리 두 번만 만들면 찌르면 돼요. 왜냐면 여기 하나 걸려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밑에서 이렇게 찔러주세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찔러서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아까 찌른다고 한 코 있었죠? 그거를 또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세 개를 한꺼번에. 그리고 이렇게 돌립니다. 지금 이렇게 뺐고 이렇게 돌렸어요. 그리고 또 찌르는 코 이거하고 이거예요. 예, 계속 일, 이, 삼이라면 일, 이만 찌르시면 돼요. 그리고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일, 이, 삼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일, 이만 순서대로 찌를 거예요. 하고 뒤에서 찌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려 있으면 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모양이 보이기 시작하죠. 음, 이렇게. 쓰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조금 이렇게 움푹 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어, 내가 뭐 잘못 떴나 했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 뜬 게 아니에요. 우리 처음 이렇게 뜨고 돌리면 여기서 당겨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들도 뜨시다가 어, 잘못 떴나 해서 또 다시 뜨고 하실까봐 제가 저랑 이제 또 생각이 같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설명을 드려요. 예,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은 사실 뭐 정해진 거는 없는데 저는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떠서 이제 당긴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예. 근데 이게 싫다 하시면 지금 이제 요렇게 떠야 되잖아요. 지금 뒷면, 뒷면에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빼뜨기 하듯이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처음부터 빼뜨기를 해야 되나요? 네, 여기에서 세 개 뺀 거를 한번 사슬뜨기 하고 다시 여기 하나 찔러서 빼뜨기, 여기도 하나 찔러서 빼뜨기, 예, 세 개, 일, 이, 삼을 다 이제 이렇게 빼뜨기를 하게 되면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가방에 우리가 연결한다고 할 때, 예, 좀 더 쉽게 깔끔하게 될 것 같기는 해요. 예, 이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예, 뭐 그냥 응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활용해 보세요. 아, 제가 이거를 뜨면서 생각을 한 건데 여러분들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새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새우뜨기는 두 코예요. 그러니까 사슬 두 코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사슬 세 코로 시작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 사슬 네 코로 시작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제가 해봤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넓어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사슬 다섯 코. 어쨌든 여기 바늘에 걸릴 수 있는 정도의 코수면 되니까 예, 얼마든지 넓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코스는 처음에 이거는 우리 사슬 세 코로 시작을 해서 바늘에 걸리는 게 세 개일 때 한꺼번에 뺐어요. 근데 이거는 음, 사슬 네 코로 시작을 해서 바늘에 걸리는 코가 네 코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똑같아요. 일, 이, 삼, 사죠. 그럼 우리 일, 이, 삼만 하면 돼요. 항상 한 개 남겨두고 빼면 되는 거예요.
네 개. 그리고 돌려서 이 봐보세요. 이게 꼭 잘못 뜬 것 같죠? 돌려서 또 둘, 셋, 네 개. 예, 네 코가 걸리면 이렇게. 예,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끈의 폭을 예, 조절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뜨는 게 또 재미가 있어서, 예. 그리고 이런 가죽끈 많이 있잖아요. 예, 좀 그런 거 비슷해서 이렇게 두께도 있고, 예, 끈으로는 엄청 좋을 것 같네요. 예, 마치 허리띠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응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